삼월 이십이일 쉴만한 물가교회 온라인 새벽 예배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들은 이사야서 삼십칠 장 팔 절에서 십삼 절의 말씀을 근거해서 세상의 소리에 흔들리지 말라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전쟁의 위협 가운데에서 히스기야 왕이 보여주는 리더십은 어떠한 모습입니까? 히스기야 왕은 옷을 찢고 슬퍼하면서 베옷을 입고 여호와의 전에 나아가 회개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히스기야 왕은 자신의 대신들을 이사야 선지자에게 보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히스기야 왕에게 말씀하고 계신 내용이 무엇입니까? 앗수르의 왕 산헤립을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하는 메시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앗수르의 군대 장관 랍사게가 하나님을 능욕하는 그 소리를 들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이 전쟁은 더 이상 앗수르와 남유다의 전쟁이 아니라 앗수르와 하나님의 전쟁이라는 사실을 우리들은 생각을 해 보아야, 보아야 합니다. 신명기 삼 장 이십이 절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남유다를 위하여 친히 싸우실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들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것처럼 산헤립은 자신의 아들들에 의해서 칼에 찔려 죽게 되는 모습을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것처럼 산헤립이 군대를 이끌고 이동을 하는 모습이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구스 왕, 곧 이디오피아 왕 디르하가가 대군을 이끌고 몰려온다는 소식을 듣자 산헤립은 라기스를 떠나 립나를 공격했습니다. 그리고 립나에서 이 구스 왕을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소식을 전해들은 랍사게도 급하게 립나로 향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함께 본문 팔 절에서 구 절 중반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앗수르 왕이 라기스를 떠났다 함을 듣고 랍사게가 돌아가다가 그 왕을 만나니 립나를 치고 있더라. 그때에 앗수르 왕이 구스 왕 디르하가의 일에 관하여 들은즉 사람들이 이르기를 그가 나와서 왕과 싸우려 한다 하는지라. 앗수르의 왕 산헤립의 입장에서 보면 지금 전쟁을 가나안 땅에서 지속적으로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 이유를 생각을 해보면 이 년 전에 바벨론의 왕 므로닥 발라단을 제거했는데 언제 그의 아들이 반란을 일으켜서 앗수르를 공격해 올지 모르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주변의 국가들이 지속적으로 앗수르를 침략하고 있는 상황 가운데에서 이 산헤립 왕은 철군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철군하는 상황 가운데에서 이 남유다의 히스기야 왕에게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내용이 구 절 하반절에서 십 절의 말씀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우리 다 함께 이 말씀을 읽겠습니다. 이 말을 듣고 사자들을 히스기야에게 보내며 이르되 너희는 유다의 히스기야 왕에게 이같이 말하여 이르기를 너는 내가 신뢰하는 하나님이 예루살렘이 앗수르 왕의 손에 넘어가지 아니하리라 하는 말에 속지 말라. 앗수르의 왕 산헤립이 히스기야 왕에게 전하고 있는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남유다를 구원해 주신다고 하는 그 메시지에 속지 말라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메시지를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대제국 앗수르의 왕 산헤립과 싸워서 이긴 왕이 어디 있느냐고 하는 반문입니다. 그리고 또한 이 산헤립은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는 히스기야 왕을 동요시켜서 하루빨리 항복을 받아내고자 하는 이러한 마음으로 히스기야 왕에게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산헤립 왕이 히스기야 왕에게 말하고 있는 내용이 십일 절에서 십삼 절에 기록되어져 있는데, 이 내용들을 살펴보면 산헤립이 어떻게 많은 왕들과 싸웠고 앗수르가 어떻게 많은 나라들과 싸워서 이겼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라는 것입니다. 우리 다 함께 이 말씀을 읽겠습니다. 앗수르의 왕들이 모든 나라에 어떤 일을 행하였으며 그것을 어떻게 멸절시켰는지 내가 들었으리니 내가 구원을 받겠느냐. 나의 조상들이 멸하신 열방 고산과 하란과 레셉과 및 들라살에 있는 에덴 자손을 그 나라들의 신들이 건졌더냐. 하맛 왕과 아르밧 왕과 스발와임 성의 왕과 헤나 왕과 이와 왕이 어디 있느냐 하라 하였더라. 산헤립이 지속적으로 히스기야 왕에게 전하고 있는 메시지는 주변의 국가들을 한번 살펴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어느 국가가 산헤립과 싸워서 이길 수 있는가, 앗수르와 싸워서 이길 수 있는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고, 남유다가 의지하고 믿고 있는 하나님이 남유다를 지켜주신다고 하는 이러한 생각을 버려라 라고 동요시키고 있는 사실을 우리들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들은 전쟁은 사람에게 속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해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생각을 해 보아야 합니다. 남유다의 사, 사대왕 여호사밧이 아람과 싸우고 있었을 때의 모습을 한번 생각을 해 보십시오. 그때의 레위 사람 야시엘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하게 되었을 때에 이 야시엘이 어떠한 예언을 하고 있습니까? 우리 다 함께 역대하 이십 장 십오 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야시엘이 이르되 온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과 여호사밧 왕이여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너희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이 큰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히스기야 왕도 동일한 입장에 속해 있습니다. 지금 이 전쟁은 남유다와 앗수르의 전쟁이 아니라 하나님과 앗수르의 전쟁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을 해 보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산헤립이 그 어떠한 망언으로 히스기야 왕을 동요시킨다고 할지라도 그 말에 넘어가면 안 됩니다. 우리들의 삶도 동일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 하나님을 믿으면 어떠한 변화가 일어나는지, 하나님을 믿으면 그 모든 일이 다 해결되는지 많은 질문을 받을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믿고 있다는 그 이유만으로 비난을 받을 때도 있고 어려움에 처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구원자 하나님을 우리의 구원자로 인정하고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나아간다고 하면 세상의 소리에 흔들리지 말아야 합니다. 오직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과 부활의 사건, 곧 하나님의 사랑을 통하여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고 나아갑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사순절을 보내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 말씀을 따라서 나아갈 때에 세상의 소리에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자복하고 회개하는 모습으로 나아가는 것이 성도의 모습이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고 이 아침에 간절히 하나님께 회개의 기도를 드리는 귀하고 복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순절을 보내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더 깊이 있게 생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도 이 땅을 살아가면서 세상 사람들의 말에 의해서 우리의 신앙이 흔들리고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를 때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세상 사람들의 말에 의해서 두려워하거나 떨거나 그리고 우리들의 신앙이 흔들리지 아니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 아버지만을 바라보는 우리의 신앙으로 나아가게 하시고 이 사순절 기간 안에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께 자복하고 회개하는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말씀을 들으시는 귀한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기억하시고 삶과 가정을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온라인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계신 귀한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기억하시고 그, 그분들이 어느 곳에 있든지 오늘도 말씀에 승리하시는 귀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터키 땅과 시리아 땅에 하나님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크라이나 땅에 하나님의 평화가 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